3개월차 교환학생의 하루 시작. 아침으로 요거트 먹어줬어요. Acting class 마지막 수업을 끝내고 집에 가는 길에 오리들을 봤어요. 점심 겸 저녁으로 알리오 올리오를 해먹을 거예요. 야. 페투치네랑 스파게티 면은 코카콜라에서 골라줄게요. 근데 그냥 스파게티 먹고 싶어서 스파게티로 했어요. 겁나 뜨겁게 달궈진 기름이 튀어서 너무 아팠어요. 페페론치노 뿌려주고 아스파라거스랑 양배추도 잘게 잘라줍니다. 소금으로 간하고 야채 다 넣고 계란물도 넣어줬어요. 잘 섞어주고 치킨 파우더로 간을 맞춰줍니다. 제조에서 산 알리오올리오 파우더 넣어주고 파마산 치즈도 뿌려줬어요. 진짜 맛있으니까 여러분도 꼭 해드세요. 콜라도 같이 먹어줬고요. 한 그릇 다 비우고 누워줬습니다. 세탁기를 세 번이나 돌렸는데 말을 안 들어서 이유를 찾아보니 물 온도 때문이었다는. 벌써 해가 져서 어둑어둑합니다. 과제하기 전에 크리스탈 라이트를 마시려고 물을 채워줍니다. 교환학생에 대한 환상은 모두 저버리십시오, 여러분. 룸메들이 이렇게 더럽습니다. 크리스탈 라이트 복숭아 맛을 따라줍니다. 과제하기 전에 제 친구인 개구리 라이트를 켜줍니다. 그리고 아침에 먹는 걸 까먹었던 영양제도 두 알 먹어줍니다. 좋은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새로 산 멋진 충전기 들어가지 않군요. 화가 납니다. 두 번째 도전에도 실패. 성공했습니다. 사탕도 하나 먹어줬고요. 과제 제출은 17일까지인데 한국 시간으로 컴퓨터가 맞춰져 있어서 이해가 안 감. 모르는 게 있어서 영어로 챗GPT한테 질문하며 과제를 완성했습니다. 제 과제 친구 개구리를 꺼주고 교환학생의 종강날 끝.